아시아 최정상을 향한 본격 경쟁, 대한민국 대 사우디아라비아, tvN SPORTS.
안녕하세요. 오늘의 아시안컵 연상은입니다. 아시안컵 16강, 화려한 이력과 다양한 스토리를 가진 팀들의 경기가 차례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16강 첫날부터 흥미로운 기록과 또 풍성한 이야기거리들이 쏟아졌는데요. 먼저 파울로 벤투 감독이 이끄는 아랍에미리트가 아시안컵 본선에 첫 출전한 타지키스탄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충격적인 패배로 아랍에미리트의 8강 진출이 좌절됐고 타지키스탄은 첫 데뷔 무대에서 대회 첫 승부차기로 첫 8강 진출이라는 기적을 일궈냈습니다. 두 팀 경기 주요 장면 확인해 보시죠.
자, 먼 거리인데요. 가운데 쪽에서 프리킥 기회 이어갑니다. 알가스타니가 있는데 왼발로 직접! 어우! 왼쪽 살짝 벗어났습니다. 아, 정말 강력한 슈팅이었고요.
네.
야티모 골키퍼의 손에 맞았죠.
네. 미드필더 역할을 좀 해줘라 이런 이야기 같고. 자.
네. 자, 골키퍼도 슈팅까지 이어갑니다. 왼쪽 벗어났습니다.
오!
브라보에프 흔들어 놓고 올립니다.
오!
가운데 헤더!
이야!
하나노프! 하나노프의 선제골 1대0 앞서가는 타지키스탄입니다.
야, 첫 번째 출전한 대회에서 이 16강에 올라서 선취골을 터뜨리는 타지키스탄입니다.
예. 와, 지금까지 이 모습만 놓고 보면요. 카타르 월드컵 때의 모로코가 떠오릅니다.
네.
예.
이번 대회에서 타지키스탄이 정말 역사적인 순간들을 많이 만들어내고 있어요.
그렇네요. 1대0으로 앞서가는 타지키스탄입니다. 마지막에 에이사 골키퍼가 몸을 날리며 손으로 쳐내려고 했습니다만 손에 맞고 골문 안쪽으로 들어갔습니다.
네. 이제 그 들어오는 패스를 초반에 첫 번째 타이밍에 끊어내고 있습니다.
알가사니가 올려줍니다. 자, 슈팅 골키퍼! 잡아냈습니다. 뒤쪽에 달려놓으면서 좀 자이드 술탄 선수의 오른발 슈팅이었는데요.
네. 야, 슈탄 선수 멀리에서부터 왔거든요.
네.
야, 지금도 침착하게 이제 높낮이는 잘 조절을 했는데 방향이 너무 가운데였죠.
왼발 코너킥, 자, 슈팅! 옆으로 지나갔습니다.
오! 저 각도에서 골대 안쪽으로 각도를 틀기에는 참 어렵죠.
네. 고난도의 슈팅을 한번 시도해봤던 타이유 카네두. 역시나 백헤더 높게 볼이 떴어요. 알가사니 중앙 쪽으로 골키퍼 다가옵니다. 쳐내지 못했습니다. 자, 이제야 걷어냈는데요. 좀 충돌이 생겼습니다.
네.
이번에도 사파로프 선수의 좋은 수비였어요.
야. 네, 여기서 이제 야티모프 선수가 정확히 쳐내지는 못했거든요.
네.
혹시라도 이제 카네드 선수 얼굴 쪽에 주먹이 향했으면 지금은 페널티킥이 나올 만한 상황입니다.
네. 다시 나세르 쪽으로 꺾어주고 하지만 수비에 걸렸습니다.
오, 자,
다시 한번 뚫고 들어갑니다. 확실히 걷어내지 못했어요. 혼전 상황.
자!
왼발 벗어납니다. 손에 맞았다는 좀 반응인가요?
야, 네. 자, 여기에서 잘 건드렸고요.
네.
아, 지금은 굴절도 좀 있었던 것 같고 지금 아랍에미리트 선수들 페널티 체크를 하고 있네요. 아, 지금은 이제 그대로 코너킥으로 갑니다.
네.
네, 사미에프가 꺾어줬어요.
자, 지금 빠져나가고 이제 슈팅 찬스가 만들어지겠죠?
판샨베. 예, 잡고 들어가서 슈팅! 골키퍼!
우와!
잘 막아냈습니다. 에이사 골키퍼.
여기서 이제 10번의 잘릴로프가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면서 이제 공간을 만들기 위한 움직임을 가져왔고요.
네.
아, 지금은 잘릴로프 쪽에 공간이 조금 더 많았네요. 지금은 이제 자이드 술탄 선수가 속지 않고 가운데 쪽을 잘 막아줬고, 네, 이선 선수들 중앙 쪽으로의 패스가 한번 좀 필요하거든요.
네, 열렸어요.
오!
가운데 쪽.
자, 잘릴로프!
아무도 없습니다.
잘릴로프!
슈팅! 골키퍼! 막았어요!
아!
마무리를 짓지 못했습니다.
이야, 타지키스탄이 볼을 끊어서 다시 한번 역습 상황이었는데요. 이 간헐적인 압박이 굉장히 좋은 타지키스탄입니다.
네.
네.
돌아서는 과정에서 충돌이 있었는데 경기는 그대로 진행.
오, 자, 오, 3대2입니다.
잘릴로프 뽑아주고 나옵니다. 예, 오른쪽과 왼쪽 다 있는데요. 빠른 판단이 필요해 보입니다. 왼쪽으로 선택했어요.
자, 판샨베.
판샨베. 자, 판샨베가 찔러줍니다.
이거!
슈팅! 아, 막혔어요.
이야!
마지막에 나세르 선수가 지키고 있었습니다.
야, 이 판샨베 선수의 패스가 정말 침착하고 끝까지 기다렸다가 잘릴로프 선수 발밑에 정확히 들어갔는데, 야, 지금은 슈팅이 정확히 좀 맞지 않았습니다.
네. 네.
야, 이 두 번의 1대1 상황은 너무 아쉬운데요.
자, 빠르게 올라와서 오른쪽으로 연결해줍니다. 사미에프 선수가 끝까지 쫓아가 보는데요.
오, 자, 뚫렸고요.
통과가 됐어요. 박스 안쪽 반대편 제다!
자, 잘릴로프! 잘릴로프! 아!
세 번째입니다. 잘릴로프.
야, 여기서 정말 잘 뚫어냈고 이 스프린트도 좋았고 이 뜻이 맞았거든요. 네.
쐐기골까지는 아니더라도 추가골을 넣으면서 분위기 자체를 완전히 가져올 수 있는 기회가 여러 차례 있었거든요.
네, 지금은 야, 너무 아쉬운데요.
이 기회를 지금 모두 날리고 있습니다. 그렇네요. 박스 안쪽으로 길게 던져줍니다. 바운드가 됐습니다. 중앙 쪽에서 흘러나왔어요.
오, 자,
슈팅! 골대! 맞고 나옵니다. 결정적인 슈팅이 골대를 때리고 말았습니다.
네, 알가사니의 이제 정말 날카로웠던 오늘 슈팅이었는데, 야, 이 마지막에 또 골대를 맞고 나오네요.
예,
야,
결정적인 장면이었거든요. 측면 밀어주고 치고 들어갑니다.
야, 오, 파울이네요.
네, 이 프리킥 기회를 좀 살려볼 필요가 있습니다. 아랍에미리트. 높게 올라옵니다. 헤더!
우와!
동점골! 극적인 상황이 연출이 됩니다.
야, 아람바디 선수가 동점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네요.
야, 이 서로 세트피스에서 수비수들이, 중앙 수비수들이 동점골을 만들어내네요.
네.
야, 정말 야속하게도 또 하나노프 앞에서 돌렸어요.
네. 자, 골키퍼도 지금 물끄러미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아,
예. 생수병을 걷어차는 벤버지입니다.
네.
이것이 바로 축구죠.
그렇죠.
네.
오, 자.
오른쪽으로 펼쳐집니다. 라이모프 올라와서 띄웁니다. 가운데 헤더 골키퍼!
우와!
막아냈어요, 에이사!
이야, 다시 한번 영웅이 될 수 있었던 캄로콜로프였는데요.
예!
이야, 이 선수가 이제 역사적으로 타지키스탄을 16강에 올려놨던 선수인데, 이야.
아, 그야말로 슈퍼맨 펀칭!
자, 갑니다.
첫 번째 키커 갑니다. 갑니다. 자, 왼발 들어갔어요! 자, 첫 번째 키커 나자로프 선수는 가뿐하게 성공시켰습니다.
우와!
첫 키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할 텐데요.
네, 상대가 넣었으니까 나도 넣어야 돼. 뭐 무조건 넣어야 돼. 이제 이런 상황에 심리적으로 조금 더 힘들어지죠.
네. 야티모프 골키퍼 갑니다. 자, 슛 막았어요!
자, 야티모프!
야티모프의 선방입니다!
야티모프! 야, 방향을 정확히 읽었고 침착하게 막아냈습니다.
예!
야, 정확하게 방향을 읽었네요.
8강을 향해서 성큼 다가가는 타지키스탄입니다. 반드시 넣어야 하는 아랍에미리트의 입장이고요.
아, 알리살레.
살레가 갑니다. 슛! 들어갑니다.
오! 자, 이제는 넣으면 끝나는 <laughs> 상황으로 왔습니다.
네.
야, 이제는 네, 기도해야 됩니다.
슈크로프 선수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긴장된 상황. 슈크로프 들어가면 끝납니다.
자, 슈크로프!
자, 슛! 경기 끝납니다.
이야, 타지키스탄이 역사적인 8강을 만들어냈습니다. 야, 대단합니다. 대단합니다. 정말 대단합니다.
두 팀의 희비가 교차하는 순간입니다. 아시안컵에 첫 출전한 타지키스탄이 16강을 넘어 8강으로 갑니다.
타지키스탄이 아랍에미리트와 승부차기까지 가는 접전 끝에 8강에 진출했습니다. 타지키스탄은 바흐다트 하나노프의 선제골로 경기 내내 리드를 이어갔는데요. 후반 추가 시간 5분 아랍에미리트가 극장 동점골을 터뜨리며 승부는 다시 원점으로 돌아갔습니다. 결국 승부차기에서 골키퍼 루스탐 야티모프의 활약에 힘입어 5대3 타지키스탄이 극적으로 8강에 진출했습니다. 김호성 해설위원은 이 경기 역사를 만든 타지키스탄이라고 한 줄 요약했습니다.
두 번째 우승을 노리는 호주와 역사상 처음으로 16강에 진출한 인도네시아의 경기인데요. 호주가 우승 후보다운 화력을 보여주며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를 꺾고 가장 먼저 8강에 진출했습니다. 내일 우리나라가 이기면 8강에서 호주와 맞붙게 됩니다. 두 팀의 경기가 열린 자신빈 하마드 경기장으로 가보시죠.
오히려 일본을 상대할 때보다 라인을 높여 쓰고 있습니다.
네.
자, 원터치로 넘겼습니다. 측면 쪽으로 파고듭니다.
아, 네.
마르셀리노 뒤로 내주고, 자, 올렸습니다. 슛! 오!
오!
자, 라파엘 스트라이크 상당히 좋은 공격 패턴 보여줍니다.
자, 지금은 측면에서 올라와서 툭 하고 이제 발을 대면서 슈팅을 가져갔는데요.
허브너가 왼쪽 측면까지 깊숙이 올라왔어요.
네.
자, 잭슨 어바인이 반대편에 가 있습니다.
네.
어바인 잡고 들어갑니다. 어바인 끌고 들어갑니다. 어바인, 오, 굴절됩니다.
오!
골!
들어갔어요!
어바인, 호주의 선제골이 나옵니다.
네.
자, 호주 굴절되면서 선제골을 이른 시간에 얻어냅니다.
자, 지금은 잭슨 어바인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하면서 본인이 직접 공을 들고 들어가면서 플레이가 이루어졌는데요.
네, 자, 반대편에서 밀고 들어갔던 잭슨 어바인.
볼까요? 여기서 크로스였는데 이게 굴절이 되면서 가까운 쪽 포스트 쪽으로 들어갑니다. 키퍼가 뭐 예측해서 뛰기가 어려운 코스였거든요.
예, 이번 대회 자신의 세 번째 골입니다. 월시 공간 붙여주는데요.
오, 잘 봤어요.
네, 잡아냈습니다. 온사이드 내주고 스트라이크. 자, 다시 한번. 자, 왼발 슛!
오, 네.
오! 허브너!
자, 이제 왼발 킥에 자신이 있다 보니까 지금은 각도가 아주 잘 나왔거든요.
네, 이 경기장에서 이제 티켓을 따냈었고요. 오, 허브너!
네, 오, 자, 접고,
네, 접고, 자, 왼발로 가져가지 못했고요. 마르셀리노 올렸습니다.
저 비었어요.
바톤 슛! 아! 마르셀리노.
자, 그래도 지금은 계속 집요하게 박스 근처를 오가면서 결국 마무리까지 했거든요.
네,
조별리그 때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공격 성향입니다.
발리 슈팅이었는데 많이 벗어났습니다. 아스나위 공간으로 넘겨줍니다. 내주고 마르셀리노! 네, 자, 오른발이 좋은 마르셀리노 크로스바 위쪽으로 나갑니다.
오히려 공격 진영으로 올라가서 짜임새는 오늘 인도네시아가 호주보다 낫습니다. 와.
예, 자, 공격 전술을 잘 가져가고 있는 인도네시아인데 슈팅이 잘 나오진 않고 있습니다. 자, 라일리 맥그리가 잘 처리하고요. 다시 한번, 자, 길게 헤딩 골!
비었어요!
추가골 기록하는 호주입니다.
와, 들어가면서 머리로 찍어내면서 두 번째 득점 만들어냅니다.
아, 다이빙 헤더를 보여주는 호주.
자, 이 마틴 보일이 아주 저돌적인 윙어인데 지금도 마지막에 몸을 던지면서 득점 만들어냅니다.
네, 자, 호주는 골 결정력에서 확연한 차이를 보여주네요.
네, 이 바운드가 쉽진 않았거든요.
그렇죠. 아쉬워하는 신태용 감독.
아, 네.
전반전 40분대 두 번째 골을 장렬합니다. 오, 걸려 넘어지는데요.
오, 네, 지금은 약간 보복성 플레이가 나왔는데요.
예, 존스가 옐로 카드 받습니다. 예, 여기서 일단 좀 거칠게 걸렸는데, 네, 오,
네. 아, 네. 이제 약간 자연스러운 척은 했지만 약간의 이제 고의성이 느껴지죠.
발연기죠.
네.
소위 말하는 6번 롤로 이제 호주에서 딱 중심을 잡는 선수인데요.
네, 이제 무리해서 올라가지도 않고 정말 자, 좋습니다.
아, 돌아 들어갔는데요. 가운데로. 네, 앳킨슨.
오.
자, 오른쪽을 깊이 파고 올라가 봤습니다. 또 요구되는 것은 좋은 패스 능력과 또 받는 능력인데, 오, 뚫렸어요.
네, 오, 자, 여기서 하하.
듀크! 오, 미첼 듀크. 자, 복귀골을 터뜨릴 수도 있었습니다만 놓치고 말았습니다.
네, 역시 이제 엘칸 바고트의 뒷공간 속도에 문제가 있는데 지금도 이제 걷어내기 미스가 나왔거든요.
예,
무게중심이 좀 높다 보니까 이런 상황에서 대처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살짝 골키퍼 키를 넘기는 찍어차기를 시도했는데 벗어납니다. 또 한 번 공 잡고 바쿠스에게, 그리고 자, 때릴 수 있는데요. 슛!
쪼호, 네.
네, 벗어납니다. 앳킨슨. 자, 오른쪽 수비가 중앙까지 올라와서 슈팅 가져갔습니다.
네, 이제 호주의 특징이 풀백들의 위치가 상당히 다양합니다. 이렇게 올라와서 45도 각도에서 때리기도 하고 빌드업 할 때는 중앙 미드필더로 안쪽으로 들어와서 플레이를 하거든요.
예, 맥커프 뒤로 돌려주고 앳킨슨 크로스 헤딩!
저 비었어요! 오, 자, 한번!
오! 그리고 슛! 골!
네!
크레이그 구딘 쐐기골입니다. 호주의 쐐기골. 교체 투입된 크레이그 구딘. 자, 복귀골을 신고합니다.
역시 이제 측면의 에이스 구딘 돌아오자마자 득점을 기록합니다.
네, 자, 원터치로 마무리하는 크레이그 구딘 3대 0입니다.
자, 여기서 이 조직적인 플레이가 좋았고 첫 번째 슈팅 이후에 이것도 뭐 무리하지 않게 잘 슈팅을 때렸습니다.
네, 자, 키퍼가 멋진 선방을 보여줬습니다만 그 이후에 흘러나온 볼을 크레이그 구딘 왼발 원터치로 가볍게 마무리하면서 자, 결국은 3대 0. 이제는 인도네시아가 돌이키기 힘든 스코어가 돼버렸습니다. 자, 마틴 보일.
어우, 잡아챘습니다.
네.
조르디 아마트. 오, 신경전인데요.
지금은 이제 아마트가 이제 고의성 직계 플레이가 계속 나왔거든요.
예, 아마트가 경고를 받습니다. 미첼 듀크 선수도 바고트 뒤에 있습니다. 구딘 올렸습니다. 헤딩! 해리 수타!
수타!
자, 오늘도 터뜨립니다.
자, 해리수타가 기어코 득점을 만들어냅니다.
대단합니다.
여기서 머리에 네, 살짝 방향만 바꾸면서 이게 이제 해리수타의 아주 위협적인 세트피스 한 방이거든요.
높아요. 높습니다. 예,
구딘이 들어오니까 이 구딘의 왼발 해리수타의 헤더 공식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습니다. AFC 아시안컵 16강전 1경기 호주와 인도네시아의 대결. 자, 호주가 인도네시아를 4대 0으로 이기면서 체급 차이를 보여줬습니다.
기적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신태용 감독의 인도네시아가 호주에 4대 0으로 대패하며 탈락했습니다. 경기 초반 호주를 상대로 팽팽한 경기력을 보였지만 수비진 실책에서 시작된 자책골이 뼈아팠습니다. 호주는 첫 득점 후 기세를 이어갔고 이후 3골을 추가하며 8강에 오르는 데 성공했습니다. 고국 대한민국과 붙고 싶다던 신태용 감독의 바람은 결국 이루지 못한 꿈이 됐네요. 김한 해설위원, 용감하게 맞섰던 인도네시아, 하지만 체급 차이가 너무 컸다고 한 줄평을 남겼습니다.
우리 팀 4경기 중에 가장 잘했다고 저는 자평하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 선수 너무나 잘해줬고, 그러나 첫 번째 실점이 우리 수비 발 맞고 들어갔던 게 우리한테 행운이 따르지 않은 좀 많이 아쉬운 경기가 되지 않았나. 그런 행운의 골이 상대한테 따라가면서 우리가 오늘 너무나 좀 아쉬운 패배, 실점은 비록 많이 했지만 경기 내용이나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선수들한테 너무 고생했다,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축구는 이기기 위해서 경기를 하는 거지 뭐 비기고 골을 덜 먹기 위해서 저는 개인적으로 축구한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호주를 이기는 방법이 무엇일까에 대해서 생각을 했고, 호주란 팀에 대해서 우리가 어린 선수들이지만 전방 압박을 강하게 가지고 가면서 우리한테도 분명히 기회는 올 것이라는 것을 생각을 했고, 그렇지만 우리가 마지막 마무리에 있어서 우리 선수들이 어리다 보니까 경험치가 아직 부족했고, 그런 부분에 우리가 좀 더 잘 녹아들면 호주란 팀하고도 대등하게 경기하고 스코어도 대등하게 만들 수 있다. 자신감 많이 얻었고, 호주 또한 더 좋은 성적을 내기 위해서는 그런 뭐 아놀드 감독께서 더 좋은 오늘 또 경험을 살려서 더 좋은 경기를 할 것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직 그런 것은 꿈이었지 않나. <laughs> 우리 선수들이 어리고 경험이 없다 보니까 경기 내용이나 상당히 좋았지만 마무리에서 호주한테 딸렸고 그런 게 이제 좀 더 이제 경험이 붙으면 제가 한국하고 붙었던 그런 것이 현실에 다가올 때가 곧 되지 않을까. 한번 해보고 싶었지만 그래도 아직은 우리 팀이 많이 좀 부족했다. 그렇지만 다음에 이런 기회가 또 오면 이런 대성사를 한국과 꼭 한번 해보고 싶은 게 아직도 제 마음속에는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목표는 이제 지금 월드컵 예선전이 2차 예선전이 진행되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1무 1패로 힘든 여정을 끝냈지만 2차 월드컵 예선 통과하는 게 일단 제 목표입니다.
인도네시아를 꺾고 8강에 선착한 호주는 대한민국과 사우디아라비아의 경기에 승자와 맞붙습니다. 우리나라는 2015년 결승에서 호주에 지며 아쉽게 준우승을 거뒀었죠. 과연 8강에서 리벤지 매치가 성사될지 기대가 됩니다. 돌풍의 팀 타지키스탄은 이라크와 요르단 중 한 팀과 맞붙게 되는데요. 과연 타지키스탄의 기적이 어디까지 이어질지 주목해보시죠. 해설위원과 통신원 1인 2역을 소화하고 있는 박주호 위원이 오랜만에 축구장을 탈출했습니다. 카타르 현지의 분위기를 물씬 느낄 수 있는 전통시장에 갔다 왔다는데요. 축구장 밖에서도 한국 사랑, 축구 사랑은 멈추지 않았다고 합니다. 박주호의 카타르 로드 트립 지금부터 따라가 보시죠.
스쿠스쿠에 왔네요.
진짜 확실히 여기가 뭔가 그 카타르 왔다는 분위기가 확 들지 않습니까? 지금.
맞아요. 전통 시장 뭐 전통 물건들도 있고, 이 뭐야 선물해줄 거 이런 것도 많고 여기서 막 스티커랑 이런 거 저 뭐야 자석. <laughs> 자, 잠시만 저 잠시만 찍어주세요. 여기 맞아. 여기 저 엄지. 저기 사진 찍었어. 여기 기억나요. 여기서 사진 찍었었어요. 딱 사진 찍고.
<laughs> 아, 박주호인 거 알고 있어요.
누군지 알고 있어요? 아, 알고 있나요?
네, 네. 아, 또 알아보고. 또 박주호를 알아보고 또. 아. 박주호 알아보고 딱 이래. 아이스크림 하나씩 드실까요?
아.
아이스크림 하나씩? 초코. For me, 초코. 아. 아니야, 아니야. 나 할 수 있어. I can do it. I can do it. <laughs> 성공했습니다. 바로 두 번 만에 성공.
옛날 게 아니네요.
그쵸? 여기도 있어요.
어.
어? 저거 limited 거다.
2002 플러스 뭐지?
Limited. South Korea tricot?
South Korea.
Yeah. This one, South Korea. Show me, show me.
Oh.
하나 더. 이거 좋다.
This one Korea, this one Korea.
Show me, show me.
So الحين يجي واحد نفر طويل هاي.
어떤 게 더 괜찮나요? 이거? 아, 번호가 없네. 아, 사이즈가 이게 저한테 맞는 건데. 아, 이거.
Size only large.
It's limited edition, alright?
Eh?
This one beautiful. 8번. How much?
This 55.
55. I have only 20.
Dollar?
20 real.
No, real. Why 20 reals coming? Oh, <laughs> just only for photo? Only for photo?
Yes, only for photo.
Eh? 50 real.
50. 50. Okay, 40.
50.
40. 40 real.
45 gift. Gift.
40 real. 40.
40 real, go ahead.
40.
Okay, take.
40.
Take.
Yes.
Take.
40.
Okay, take.
40 real.
40 go.
40.
40.
Okay. TBN.
VPN?
Yeah.
이거 40리알이니까 thank you. Have a nice day.
Thank you. You too.
See you.
And good luck next game.
Thank you. 오랜만에 이 태극 마크를 이게 다니까 이게 뭔가 비장하게 오는데요? 뭔가 어깨가 이게 좀 세진 것 같은데? 40리알이니까 한 15,000원인가요? 이거 15,000원 정도? 아, 이거 좀 15,000원, 시장에서 15,000원짜리 이거 셔츠 샀으면 나쁘지 않게 잘 산 거예요.
예, 부끄러우신 건 아니죠? <laughs>
저 당당합니다. 이거 화제될 수 있어요.
근데 현역 시절 때 8번 달아본 적 있으세요?
있어요.
오, 정말.
아시안 게임 우승할 때.
오.
이거 할 때 홍콩 중거리 슛! 코리아 거 하나 있어야 되는데. 어? 뭐야?
뭐야? 저 그 전 유니폼 아닌가요?
월드컵 때 거잖아. 35? 40 리알. 40 리알. 40. 아, 당했네. 아이, 저거예요. 맞아, 이게. 이게 더 비싼 게 맞아요. 이건 디자인이 들어갔잖아. <laughs> 이건 디자인이 안 들어갔잖아요. 아, thank you. Thinking about. 아. 자, 그러면 여러분, 전 시합 뒤로 가겠습니다.
정말 못하는 게 없는 박주호 위원입니다. 덕분에 잠시 카타르 여행을 다녀온 기분이네요. 이제 다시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 16강 토너먼트 첫날부터 흥미진진한 경기들이 쏟아졌는데요. 오늘은 중동 더비가 연달아 펼쳐지는 날입니다. 어떤 빅매치가 있을지 확인해 보시죠. 대한민국과 치열한 조별리그 2차전을 치렀던 요르단, 이번 상대는 이라크입니다. 이라크는 현재 득점 1위인 아이맨 후세인 보유국이죠. 토너먼트에서도 후세인의 골폭풍이 몰아칠까요? 이 경기 저녁 8시 30분 tvN 스포츠에서 생중계됩니다. 승부 예측 보겠습니다. 타지키스탄의 8강 진출을 예측했던 단 한 사람, 김민구 위원은 이 경기도 유일하게 요르단의 손을 들었는데요. 과연 어떻게 될까요? 개최국이자 지난 대회 우승국인 카타르와 처음으로 16강에 진출한 팔레스타인이 맞붙습니다. 내일 새벽 1시 이 경기의 승자가 가려지는데요. 열광적인 홈팬들 응원 속에서 카타르는 무실점 행진을 이어갈 수 있을까요? 해설진은 모두 카타르 쪽으로 기울었네요. 팔레스타인이 이 예상을 뒤엎을지 주목해보시죠.
네. 이렇게 극적인 승리 후에 라커룸으로 향하는 타지키스탄 선수들입니다. 아직도 흥분이 가라앉지 않은 모습이죠. 정말 신나고 흥겨운 모습인데요. 나라를 대표해서 처음으로 밟은 아시안컵 무대에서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는 기분이 어떨지 저는 잘 상상이 되지 않는데요. 공은 둥글다라는 걸 제대로 보여주고 있는 타지키스탄, 그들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합니다. 오늘의 아시안컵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내일 다시 돌아올게요. 여러분 고맙습니다.